엄마, 봐봐.
어?
응?
여기. 여기 치즈 해줘.
엄마, 봐봐.
여기 보고 해야지.
치즈.
착각.
엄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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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윙크, 윙크, 윙크. 수 있어?
엄마,
그런 데서 전구를 왜 팔아? <laughs>
이거 봐봐. 엄마.
비 온다. 얼른 들어가.
우와.
없는 게 없네.
응.
와.
그 집어넣으면 슉 올라오잖아.
신기하다. 10m 12개?
어. 나도 지금 잠깐 해보자.
우와, 이거 신기하다.
엄마,
이거 오랜만에 그거 제품 리뷰 찍어야 돼. <laughs>
어? 컨트롤.
아, 하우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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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
올라. 아이고, 아이고.
엄마, 잡아다.
다 왔다.
엄마, 나.
그래서
우와. 우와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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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무서워. 우와, 이거 완벽한 아사도. 우와, 최고다, 이거. <laughs> 지호야, 이거 봐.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왜 예뻐 보이지? <laughs> 늙었나? 예쁘다. 등 종류 진짜 많다. 저기요. 어?
우리, 엄마, 이, 볼.
헉, 볼? 거기 넣어둬봐.
자,
어?
와, 볼.
우와, 볼.
엄마, 엄마.
볼 두고 가야지, 여기. 어?
아빠, 나는, 엄마, 엄마, 엄마.
귀엽지? 아, 뜨거워, 뜨거워. 뜨거워? 어? 신기하게 생긴 거 많다. 귀엽다.
야, 아빠, 엄마, 엄마.
커튼 말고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딱 마음에 <laughs> 드는 게 없어 또, 그치? 이거 큰 개들 노는 건가 보다. 떠가지고 던져주는 건가 보다. <laughs>
엄마, 맞죠? 엄마, 봐봐.
어? 어?
엄마, 엄마,
그거 뭐야, 지호야?
엄마, 오빠, 오빠.
우산?
엄마, 오빠.
어. 응?
와.
와, 접어줘?
엄마, 시작.
<laughs> 쉽지가 않네. 색깔이 마음에 들면은 받침이 마음에 안 들고 <laughs> 받침이 마음에 들면 너무 크고 어렵다. 그냥 벽에 딱 붙이고 싶은데. 아, 이런 거는 여기 얹는 건가? 어렵네. 너무 어려워. 머리는 요렇게 생겼고요. 요런 모양이래요. 길이를 대충이라도 좀 재보고 올걸. 얘를 한번 박아봐야겠어요. <laughs> 이거 좋은데. 이런 천이 있긴 있나 보다. 변기 커버?
어, 이거 다 안 될 텐데.
어? 아, 이거 좋다. 할 수 있어, 여기서? 어? 너? 안 열리지. 이거 있어서. 이거 있어서 안 열려. 그리스 아니면 까만색?
응. 화홀이야.
그러면 그리스 할까? 그리스는 사이즈 있어?
푹신푹신한 거 아니면 딱딱한 거.
딱딱한 게 낫지 아무래도 그냥 청소하기에. 신기하게 생겼네. 요거다. 머리 해봐. 이거 뭐야? 꺼내지 마. 볼 아니야, 볼 아니야. 머리 해봐. 머리 윙 해봐. 치워, 엄마 손. 응. 차 지나가고 나서 가자. 어, 새다, 새. 비둘기. 비둘기네? 비둘기 뭐 먹어? 비둘기 모래 먹나 봐. 우리 안에 들어가 볼까? 알았어.
저기요.
그라시아스.
와, 하.
차 볼 거야? <gasps> 지아, 저기 크리스마스트리 있다. 어이? 천사네, 천사. 와. <laughs> 우와.
와, 석고.
와, 나도 커피 한 잔 마실까? 설탕 2개. <laughs> 달달하게. 여기만 앉아 있었는데 어디 놀러 가고 싶다. <laughs> 자기야, 쟤 똥 싸고 있어. 응가하고 있어. 그래서 나보고 나가라 그런 거야. <laughs>
레몬.
이야오.
저거 많이
아, 뜨거.
그거 열려있던 거?
어. 저게 골프거든?
응.
골프?
어.
나왔는데? 왜 안 보이지? 자꾸? 요거 아니야?
어?
이름이 바뀌었네?
없어진 거 아니야? 아, 이름 바뀌었어?
이름이 바뀐 거야. 어.
인하우스야? 이야. 어디 있으려나. 저기 있다. 우리도 고기판 하나 사야 되는데. <gasps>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뭐야? 우와, 귀여운데? 그거 하나 사는 거야?
그 저기 저 똑같은 거.
엄마, 엄마, 엄마.
강아지 손톱깎이. 어?
강아지
아야, 아야.
내가 한번 가볼게. 강아지 손톱깎이도 사야 되는데 이거 큰 거밖에 없네. 작은 거 없다. <laughs> 지호 무슨 색깔 먹을 거야?
왜?
레드 빨간색 먹을 거야?
야, 이거, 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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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거기서 그거 샀다 그랬지?
어?
맞다. 트리.
트리? 지호 안 피곤하나? <laughs> 너무 조그맣다 이거. 보자. 엄마 펴볼게. 이거 너무 작다 지호야. <laughs> 몰라. 이거 봐봐. 우산. 너무 작다. 생각보다 이게 좋은가 봐. 회전이. 이번에 가구를 왕창 가지고 오셨나 보다.
어, 알았어. 저기 가자.
<laughs> 위험하다 강지호. 지호야.
난 못 줬지, 그래.
누가 여기다 이거 놔뒀을까?
엄마, 엄마.
<laughs> 잘 찾네. 헉, 오. 야, 그래도 별은 있어야겠지? 자, 집에 가서 별 달자. 알았지? 별이랑 또 뭐가 있어야 될까? 방울? 역시 크리스마스는 빨간색인가? 봐봐. 여기 근데 조심해. 이상한 냄새나. <laughs> 요런 거. 요렇게 생긴 거. 헉, 지호 금색할 거야? <laughs> 이렇게 생겼잖아. 맨들맨들한 거.
응.
근데 요거는 요런 것도 들었고.
그래, 2만 원짜리 사는 게 낫지 않겠어?
근데 이거 너무 크지 않아, 얘한테?
아, 그러네.
어.
너무 크네.
지호 어떤 거 할 거야? 이거 할까? 이거 할까? 얘 또 연다. <laughs> 올라. 잘 안 되나 봐. 안 돼?
아빠, 여기.
집에 가자.
아직 정작 사야 될 거는 안 샀어. 아, 배고파.
우리
라면?
라면 먹자.
매콤하게?
매콤하게.
엄마, what is moon?
응? 문.
엄마, you this moon.
응? 문.
Is by moon.
응?
It is sky moon. It come sky is moon. 나도 이겨야지 하고
잘 자. Good night.
어리, 어리, 어리.